어, 뭐야? 와, 바뀌었네. 와, 수깜짝님께서 구십사 개 감사합니다. 수 맞나요? 모르겠어요. 감사합니다. 팬닉인 것 같은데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와, 근데 이쁘게 바뀌었다. 아, 봄이네. 아, 너무 이쁘다. 진짜 이쁘다. 어, 구십사 개 진짜 똥큰 팬가입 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좀 볼게. 이거는 벚꽃인가? 이건 개나리인가? 어, 이쁘다. 이쁘다, 이쁘다. 이쁘다, 이쁘다. <clears throat> 근데 봄 저거 만들어봤자 바로 바뀔 텐데, 맞죠? 와, 금지팡팡님께서 사십일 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와, 바뀐 별풍선 너무 이쁘네요. 이쁘네요. <clears throat> 목이, 목이 너무 아파서. 음. 유도 안 했는데? 뭐야? 어제 공방 봤어?
더 줘, 또 줘, 다 줘.
아, 존나님께서 또 백 개 감사합니다. 백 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어제 공방 나 못했어? 어땠어? 철구가 지혜랑 저녁에 양팡이랑 합방하고 싶다 했는데 대회에서 죽 써서 인천으로 바로 올라가. <laughs> 팡아 불꽃축제 보고 오지 그랬어. 이런데 근데 오늘 아홉 시까지 있을 곳이 없었어. 그리고 서울에서 뭐 아무것도 그 시간 동안 기다리면서 할 게 없어서 그냥 피곤해서 바로 그 부산에 가는 게 더 빠를 거라 생각해서 부산에 온 거예요. 그게 더 잘했지 않아요? 부산 와서 방송 킨 게 더 잘할 것 같은데. 직접 봤는데 너무 예쁘세요. 피부가 사기라고 하시는데 그 나 근데 직접 보니까 못생기게 나왔던데요. 그래서 사람들은 괜찮다고 그래서 칭찬을 해주시더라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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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집안에서 양말을 신냐고요? 아니 이거 신고 그대로 잤으니까 그렇지. 자고 일어났다니까. 아니 너무 차가우니까 엉덩이가 내 엉덩이를 위해서 이렇게 됐다. 양팡아 너 엉덩이 있어? 이러는데 있어요. 어 무슨 저요? 제 눈에는 봉준이 오빠가 짱이냐고요? 그냥 존나 그냥 이래요. 맨날 보던 자란 동네에서 이렇게 딱 갑자기 이렇게 유학 간 느낌? 유학 갔다 온 느낌. 근데 배운 건 없는 거 <laughs> 배운 건 없고 그냥 사람 구경하려고 그냥 잠시 유학 갔다가 다시 귀경한 느낌? 그런 느낌밖에 안 들어요, 진짜로. 어, 뭔지 아시죠? 부산 오자마자 갑자기 안도의 한숨을 탁 쉬었다니깐요. 아, 부산 아저씨가 택시 아저씨, 아, 이렇게 계속 택시를 비교해서 진짜 죄송한데, 택시 이제 맨날 캐리어를 끌고 다니면서 부산에서든 아니면 서울에서든 택시 캐리어를, 택시 타려고 캐리어를 끌고 다니면서 단 한 명도, 단 한 명도 있잖아. 서울에서는 우리가 그렇게 택시를 많이 탔는데, 뒤에 트렁크를 열어주는 그런 기사님은 한 번도 본 적 없어요. 부산 도착해가지고 딱 캐리어 딱 이렇게 들고 타려고 하니까 바로 트렁크를 여시는 거야. 보면서 아, 씨발 감동이다. 부산 사람 부산 사람 알아보는 건가? 이렇게 느꼈다니까 진짜. 어, 그래서 <laughs> 와, 사실남님께서 또 백 개 감사합니다.
더 줘, 또 줘, 다 줘.
감사합니다.
수고했어.
아, 아니에요. 무슨 수고입니까? 무슨 수고입니까? 근데 부산 운전 너무 난폭해. 그것도 맞는 게, 근데 이제 또 이야기할 게 있어요. 근데 우리 딱 트렁크를 여시더니 딱 그 트렁크 안에 저희 그거 짐을 딱 신고 나서,
더 줘, 또 줘, 다 줘.
와, 우리 사실남님께서 또 백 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근데 그 딱 하시고서,
직관 보고 싶다 우.
보러 오십시오. 서, 아니, 부산 와가지고 보러 오세요. 부산 보라, 부산 와서 보러 오세요. 그러면. 근데 이렇게 와가지고 있잖아. 그 뭐지 그때 뭐 넥센이랑 어디랑 기아인가 거기서 뭐 그거를 경기를 하고 있었는데 딱 한쪽에 이어폰을 꽂고 있다 얘가 휴대폰을 보면서 이렇게 운전하셨어.
더 줘, 또 줘, 다 줘.
그래서 나 너무 감쫄았어 진짜로. 아 또 사세나님께서 백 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가봐야 아는 척 안 할 듯.
아니 뭐 저랑 대화하고 계시는 겁니까? 백 개씩 싸가시면서? 아니 근데 뭐, 어, 오십시오. 괜찮습니다. 방송 키고 있는 한 만나는 거는 괜찮다 생각합니다. 하지만 방송이 꺼진 상태에서 뒤적으로 만난 거는요, 사적으로 만나는 거는 B라고 생각하는데, 방송 켜져 있을 때 오셔서 만나는 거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음. 뭐야, 개판 거기 갔을 때 이뻤는데 오늘 방송은 다른 사람이 있는데, 이런데, 난 캠이, 캠 설정이 모르겠어. 나는 그거야. 그 모바일도 그렇고 모바일 방송이랑 캠발이랑 전혀 다르게 나와 나는. 그건 아닐 수도 있겠지만 사람들이 그렇다고 말하던데. 야, 오늘 화장 연하게 안 했어요. 맞아요. 음. 비데이처럼
금지랑 화해했어.
금지랑 화해했냐고요? 아니 화해한 지가 언젠데 그거 가지고 싸우는 거 아니라니깐요. 그냥 그냥 이제 물 흘러가듯이 이렇게 사는 거지. 뭐 그거 가지고 싸우고 이렇게 하겠습니까? 나이가 몇 살인데. 네? 내가 몇 살인데 그거 가지고 막 싸우고 하겠습니까? 안 그렇습니까? 네. 근데 백 개로 대화 계속하냐고요?
들이 아른데도 손이 닿지 않았던 날의 나, 손이 닿지 않았던
말 더 해도 되냐고 하는데 난 더 듣고 싶네. 난 사실 한님 목소리 더 듣고 싶네.
날의 날 일으켜줬던 이들에게 감사를, 감싸 안아줬던 이들에게 사랑을.
이거 고쳤지롱 안경. 응.
Ooh, I'm coming for you. I'm coming for you.
아 잠시만 여기서 누가 이러시는데 은지야, 철구 옆에 있으니까 얼굴 넓어 보이더라는데 철구님은 양악하셨으니까 그렇지. 부럽더라. 턱 보고 있으니까. 나도 양악하면 저 정도는 될 수 있을 것 같아. 로빈신님께서 또 다섯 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. 양악하면 나도 저 정도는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어. 그냥 턱, 턱 계속 보고 있으면서. 주사 한 대 맞으라고요? 그 뭐 이거 이거 간략근, 아 간략근 주사. <laughs> 여기 간략근이 아니고 <laughs> 저작근 주사요? 근데 저작근 주사 그것도 솔직하게 제가 맨날 이거 레이저 <laughs> 여기 다리 레이저 그거 치료하러 다니면서 물어봤거든요. 그거 이모님한테. 저희 엄마 그 후배가 바로 그 실장님이어가지고 <laughs> 그랬는데 나는 뼈래 뼈. 얘가 그 저작근이 아니고 뼈여가지고 안 된대. 그래서 별로 소용이 없을 거래. 내 뼈야.
I'm cry for you, cry for you, cry for you, cry for you.
<laughs> 아니, 턱으로 똥 싸는 게 아니고.
이제는 어깨를 피라고 바라던 대로 다 하자고 힘들게.
근데 그거 아세요? 그 이거는 진짠데 그 그 뭐지 뭐 제 동생이 가르쳐 주던데 제가 이사한 아파트 여기 뭐 없나?
어떡해. 어떡해.
여기 없죠? 이사하기 전에서 살던 아파트에 이, 이 아파트로 이사하기 전에 살던 아파트에서 그 사 층에 꼬마애가 있었어요. 저보다 이제 나이가 어린 동생이었는데 약간 통통한 아이였거든요. 근데 그 남자애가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맨날 자전거를 타고 다녔어. 가지고 아, 진짜 지각하는데도 아침에 지각하는데 금마가 막 갑자기 자전거를 이렇게 엘리베이터에 끌고 들어와가지고 진짜 하루 종일 자전거를 이렇게 들고 들어와가지고 초등학교 다니는데 나는 바빠 죽겠는데 빨리 내려가야 되는데 고마 거기 계속 그 자전거를 들고 들어온다고 엘리베이터에 진짜 꾸역꾸역 들어온다고. 와 진짜 하루 종일 엘리베이터 잡아가지고 개빡쳤던 기억이 있거든요. 근데 걔랑 걔랑 제가 그 종합학원을 같이 다녔었어요. 근데 종합학원을 같이 다닌 적이 있었는데 근데 그 남자애가 알고 보니까 티비에 나오더라고요. 이번에 고등래퍼에 이동민인가? 이동민이라는 이름으로 나왔는데 그래서 막 내 동생이 그거를 보고 어? 이 사람 뭔가 우리 아파트에서 살았던 그 오빠 그 그 동, 그 형인 것 같은데? 이렇게 해가지고 형인가? 형, 아, 동생이겠지? 아닌가? 형인다, 형. 갑인가? 잘 모르겠다. 어쨌든 그래가지고, 아, 형이다, 형. 그래가지고, 그래가지고 막 나한테 오늘 딱 부산 오자마자 집에 오니까 말하는 거야. 야, 양은지, 양은지 그거 하나? 이러면서 우리 사 층에서 살던 그 사람 거기 고등 래퍼에 나온다. 막 이러는 거야. 가지고 내가 가지고 걔가 누군데? 그러니까 아, 그 똥똥하네 이랬는데 와 사실남님께서 또 이백 개 감사합니다.
이백 개 선물했습니다. 나의 양팡님.
감사합니다. 어, 중앙고 중앙고.
내 말 들어라.
듣고 있어요. 일단 말씀하세요. 그래가지고 중앙고 다니는데 딱 보니까 어 뭔가 맞는 것 같아. 얼굴이. 와, 내가 기억했을 때는 진짜 순수한 애였거든요. 근데 이렇게 딱 거기서 나오는 모습 보니까 진짜 잘하더라고. 그래서 완전 이렇게 생각했죠. 그래가지고 와 신기해 죽겠다, 신기해 죽겠다 이러는 거야. 내 동생이 와 신기해 죽겠다, 신기해 죽겠다, 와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니 누나는 별로 안 신기하나? 니 누나는 그래도 어? 니 누나는 별로 안 신기하냐고 계속 이렇게 물어봤지. 그래가지고 니는 안 신기하다 이렇게 말하던데. 그래서 이렇게 아 그러냐면서 이렇게 넘어갔죠. 네. 니 누나는 니 누나도 그래도 지역 방송에도 나왔었는데 안 신기하나 이렇게 딱 물어봤는데 신경도 안 쓰더라고 나한테는. 근데 진짜 약간 색다르더라. 말씀하세요. 열흘 말은 그냥 박살이 아니고
어제 개판에서 이응 리을 이응 리을 치는데 나는 야래야래가 아니라 오랑오랑으로 보이더라.
아 야래 야래 이거 말하는 거가? 아 근데 나 그때 그때 도망친 게 아니고 탈주가 아니고 그때 운영자님이 불러가지고 거기 올라갔었어요. 그 위층에 올라와가지고 거기에서 준비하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아 근데 나도 이응 리을 이응 리을 나오길래 어 뭐지 누가 오랑오랑 흉내 냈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야래야래더라고. 어, 어 존나 웃기던데? 웃기던데 난 괜찮더라. 백삼님이 그거 편집해가지고 나한테 보내주시던데. 백삼님 주무신 것 같, 주무시는 것 같은데. 아, 엿됐네요. <laughs> 엿됐네요. 백삼님 지금 주무시는 것 같은데 안 들어오셨는데? 편집 어떻게, 아, 뭐, 주무시게 놔두지. 뭐, 다시 보기 한 번쯤 따는 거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안 그렇습니까? 아, 근데 어제 엄마가 딱 이러더라. 안녕하세요, 병청자님. 근데 어제 딱 호텔에 들어왔는데 엄마가, 엄마 나 하는 거 봤어? 그러니까 엄마가, 어, 봤긴 봤는데, 니 맨 마지막에 왜 그런 거야? 이런 거야. 가지고 내가, 왜? 이러니까, 맨 마지막에 역시 그거 왜 한 거야? 이해가 안 가던데? 이러더라. 그래가지고 내가, 아, 좀 그랬나? 너무 무리수였냐면서. 막 그랬는데, <laughs> 우리 엄마조차도 그렇게 말하더라. 응.
일하던 날들 다 뒤로 하고서 내 그늘에 쉬라고.
아, 그, 네.
희생의 작은 새싹이 꽃피고 세상의 향기가 가득하게 내 소리가 울릴 때 꿈꾸던 이들이 춤을 추게.
아니에요.
매일매일 구름 위를 걷는 꿈을 꾸던 내가 오직.
뭐 한 번쯤은 그래도 다시 합방 같은 거라도 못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한 번쯤은 나대봤습니다. 그게 나댄 거가 아니고 존나 좀 약간 좀 재미도 없는 나댐으로 생각은 되긴 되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그럴 수 있지 않을까? 네? 한 번쯤은. 잠시만.
충전기. 와, 사실남님께서 또 이백 개 감사합니다.
이백 개 선물했습니다. 나의 양팡님.
말씀하세요, 말씀하세요. 뭐 보고 싶으신 거 있으세요?
백담아 말안하련다.
말씀하세요. 말씀하세요. 아, 이렇게 또 풍을 쏘고 말을 아끼시니, 아, 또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이야기 기다리도록 할게요. 잠시만요. 충전기 갖고 와야 돼서. 와, 미쳤다, 진짜. 부산, 부산 오자마자 달리기 시키시네. 아, 존나 힘들다. 아, 잠시만, 잠시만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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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다시, 다시. 양말 좀 벗고. 아,
숨 오버하게 만드네.
그렇지. 아, 아, 감사합니다. 아, 우리 사실사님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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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 힘드네요.
꿈에 나올까 정말 두렵다.
아, 아, 우리 일일일 풍선님께서 또 삼삼삼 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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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피토할 것 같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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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이 더하기 이는
아, 우리 취향 니감님께서 또 이다기 감사합니다. 아, 잠시만요.
보고 싶었어요. 나도 보고 싶었어.
역시 양팡. 그만해. 푹 먹어버리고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직직이 잘 닦인 거냐 캠이 엉망한 거냐 차이가 너무 심하잖아.
나? 아니, 근데
아가리에서 똥내 난다.
그게 아니고 양말로 좀 닦을게, 캠 좀. 아니, 그게 아니고 직직 직직 이쁘게 나왔어? 아, 그래, 지주님.
내 삼백삼십삼 개는 묻어버리고.
누구십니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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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봤어요.
또 오바하게 만드네.
와, 사실언니. 아니, 누구세요? 아, 또 사실상, 사실남님께 또 삼삼삼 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뭐 계속 해드릴까요? 뽀뽀뽀, 뽀뽀뽀로 해드릴게요. 화장 진하게 안 하는 게 더 이쁘다고 하는데, 근데 그게 아니고, 내, 누- 나는 근데 우리 방, 우리 집에서 왜 캠, 캠이 진짜 뭐, 아, 근데 나는 다 거기서 거기라 생각하는데, 사람들이 보는 눈이 다르니까 캠은 진짜 이상하게 나온다고 계속 그런, 그래서 너네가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닐까? 난 거기서 거긴 것 같거든. 어.
아니에요. 하지 말라고 쏜 거 그런 거 없습니다. 저는 아시다시피 할 수 있을 때 잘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. 어, 뭐야, 나 캠 이상해. 캠 왜 이렇게 돼 있지? 아, 캠이 왜 이렇게 돼 있지?
온가족 독감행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시말님께서 또 여섯 개 감사합니다.
팡아 대포 카메라로 찍힐 때 기분 어땠어?
야, 보자. 아니, 어, 뭔지 모르겠다. 일단 보자.
물김치에 밥말아묵.
어, 저, 역류해. 이게 막 역류하고 있어. 가래가. 잠시만. 와, 이거 무슨 구십일 개나 받았어? 양은지 직직 이거 말하는 건가? 아니, 이게 이쁘게 나온 거가 아니고 안 이쁜데? 아, 그냥 지주, 지주야, 야, 지주 불소야. 진짜 미안한데, 나, 나 남잔 줄 알았어, 처음에. 얼굴 다 가리고 있어가지고. 와, 이게 이쁘다고? 이거 하나도 안 예쁜데. 이거 뭐, 이거 뭐가 예뻐요? 빵떡처럼 나왔는데. 아니, 이거는, 이거는 진짜로. <laughs> 아, 나 이거 보고 껐어. 그래, 기억나. 이거 보고 껐음, 진짜로.
턱 다 깎아줬으니깐 조용히 해라.
뭐라고? 너 뭐야? 너, 너가 올린 거야? 지주야 뭐라고? 지주야 뭐라고? 턱 깎았어? 턱 다 깎아줘. 야, 이거 턱 깎았다고 미쳤나 저게 진짜로.
이쁘다고 할 때 맥주 받아먹어 가시나야.
야, 미쳤냐 진짜. 야, 지주야 이거 턱 깎은. 야, 지주야 이건 아니지. 이거는 턱 안 깎았으면서.
니가 시청자 발등에 도끼를 한두 번 찍었냐 쉴드는 개구라.
빨리 야, 니가 여기서. 야, 지주야 요거 두 개는 깎았다 인정해도 이건 안 깎았지.
저 역캠 좌표 좀 알려주세요 제발요.
<laughs> 아니, 이건 안 깎았으니까 이 지경이 된. 와, 근데 괜찮다, 괜찮다. 와, 인류 씨벌.
밑에 세 개는 안 깎은 거야?
밑에 세 개? 밑에 세 개. 하나, 둘, 셋. 와, 이것까지 턱을 깎았다 이 소린가 그러면. 와, 여러분 그냥 이거 딱 세 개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거 네 개까지만. 이거 네 개까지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거 하나, <laughs> 이거 둘, 이거 셋, 이거 넷. <clears throat> 존나게 네모난 거 아니거든요. 야, 지주야 좀 말해봐봐. 야, 지주야, <clears throat> 솔직하게, 솔직하게 턱 네모네 안 네모네? 안 네모나다 얘가. 인정하자 진짜. 아니거든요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이거는 좀 그렇네요. 이건 좀 그렇긴 한데. 마지막 사진 족구가 말한 대로 얼굴 꾹 누른 것 같네. 아, 미친 새끼인가? 이거 땜팡인데?
와, 와, 열받네요, 진짜.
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.
턱 빼고 다 이쁘잖아. 난 저 턱도 괜찮다. 귀엽잖아.
이거 말고 이것도 찍었었는데, 맞지? 이거랑, <coughs> 이거랑, 이거랑. 아, 이제 알았다. 연예인들, 연예인들 직찍 같은 거 보면은 항상 그런 거 올라오잖아. 팬카페 같은 데 보면은 이런 사진이랑 그 다음에 아까 봤던, 아까 봤던, 아, 잠시만요. 양팡이랑 인연이 없나 봅니다. 이거 읽었어요. 팡꾸똥꾸씨 힘내세요. 이거랑, 이게 원래 그거고,
당신은 네모네모빔을 맞으셨습니다.
이게 원래 아니 조용히 해봐.
턱이 네모나게 될 겁니다.
이게 원래 그거네. 맞죠? 이게 원래 이제 대포 카메라로 찍은 그 사진을 올리는 거고 이거는 그건가 보네. 대포 사진을 찍었던 거를 카메라를 통해서 또 카메라를 찍어가지고 올리는 거네. 이제 알았어. 오, 아 프리뷰 프리뷰. 와, 와 진짜 쩐다. 이거 진짜 쩐다. 맞지? 와, 개쩐다. 이거는 사람 아니네요. 이거는. 이건 사람 아니네요. 이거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까 방송에 나온 뒤에서 사진 찍던 지나가던 아이돌 찍덕 플러스 모여 비제이 덕후인데 너 모유 비제이 누군데? 모여 비제이 덕후인데 팡이 방송 재밌게 잘 보고 있어서 집이랑 가까워서 후다닥 왔다는데 귀엽네. 마지막 두 장 같은 사람 실화냐. 고화질은 조만간 빠른 시일 맨키로 올리겠음. 와, 이거는 딱 이렇게 봐야 되겠네, 이렇게. 와, 같은 사람입니다, 여러분. 아시죠? 원래 사람은 한 가지 얼굴보단 천의 얼굴을 가지고 있는 게 인생 살 때 많은 도움이 돼요.
양은지 연예인 됐다.
많은 도움이 돼요, 진짜로. 감사합니다. 어쨌든 근데 나 찍으려고 이렇게 와준 것만으로도 고맙지. 나는 너무 고맙지. 어쩐지 앉자마자 뒤에서 계속 카메라를 찍고 착착착착착 소리가 나길래 뭔가 싶었는데 누가 철새 철새 사진 찍으러 왔나 이렇게 봤는데 철새가 없는데 아 나였구나. 어?
넥센 야구단 마스코트 턱돌이랑 똑같이 생겼네.
어 누가 철새 사진 찍으러 온 줄 알았어. 아 너무 고맙다 지주야 정말.
다른 비제이들이 팡이 게시판 보고 부러워하겠다.
아 뭘 나 게시판 보고 부러워해요. 다들 다 그렇게 하는데 맞지? 맞지? 난 아니지. 나는 아니지. 음. <laughs> 난 아니고. 괜찮아요, 저는. 감사합니다.
여러분, 팡이는 실물이 훨씬 낫습니다.
지가 연예인인 줄 아네 이러는데 야, 니가 같으면은 저렇게 저렇게 직직을 당했는데 연예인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진짜 연예인이 된 것만 같은 그런 착각을 느꼈다 나는. 거짓말 안 하고 네가 직접 이렇게 당해봐봐. 진짜로 저렇게 당해봐봐. 나는 아, 내가 상관 내가 착각을 했다 순간적으로. 아 내가 연예인인가 이렇게 착각을 했다 진짜로. 네가 한번 당해봐라 정말로. 감사합니다. 턱돌이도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턱돌이 감사합니다. 응원해주셔서 감사해요. 이제부터 턱돌이 이렇게 도배해 주시면은 와 뭐야? 와 센빠이!
티라노사우루스급 턱팡이 이응지.
아 우리 석구버님께서 야레 야레 先輩야레 야레 先輩 감사합니다.
사각팡이 오늘도 오자마자 오지게 웃겨주네.
감사합니다. 先輩에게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와, 우리 꽃대장님께서 백국에 감사합니다.
신기해서 찍는 거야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신기해서 찍는 게 아니고 이제 이렇게 턱돌이 도배되면은 저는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. 나를 위한 응원의 메시지들이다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. 그리고 솔직하게 말해서 이번 공방 갔을 때, 서울 갔을 때 감스트님도 만났고 철구님도 만났고 그 다음에 철구님도 이렇게 만나서 같이 방송을 해봤는데, 근데 약간 감스트님이랑 철구님은 이렇게 인터뷰식으로밖에 못 해봤지만, 근데 제일 제일 <laughs> 내가 조금 놀랬던 거는 이공만 씨. 이공만 씨 보고 계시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공만 씨 맨날 방송에서 제 방송에 찾아와가지고 이렇게 보시다가 결국엔, <laughs> 결국엔 어제 진짜 실물 뵀었는데, 와, 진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귀여우시더라고요. 네.
샷달러.
샤워하시면서까지 제 방송을 보신다는 그 말에 진짜 완전 한방 웃음 양껏 지어드렸습니다. 그쪽을 향해서. 이공만 씨를 보면서, 보면서가 아니고 이공만 씨를 향해서 한방 웃음 양껏 지어드렸어요. 진짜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. 저는 솔직하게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그리고 같은 직원 소속사 이게 직원들께서, 감패밀리 직원분들께서 저 방송을 틀어놓고 잔다고 새벽까지. 진짜 미친 정도죠. 이 정도면 뭐 made mad in love, 어? 진짜 미쳤다, 나한테 미쳤다라고 할 수 있는데, 저도 이제 이공만 씨한테 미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지만. 저 뭐라고요?
너는 갈매기냐 남자만 보면 가리질 않고 다 먹을라 하네.
아, 뭐래! 그건 아니거든.
잠 안 자려고 하는 거 아니냐 그건.
아, 잠 안 자려고 저를 보고 있는 건가요? 그럴 수도 있겠지만 뭐. 아, 이공만 씨 여친 있으세요? 그러면 뭐, 그러면 이제 깔끔하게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.
고개를 숙여봐도 너의 발끝에 맘이
음. 빨리 이게 빠른 시일 내에 탁 처리를 하고 이제 딱 마음을 접도록 하겠습니다.
부산역 나올 때 플래카드 못 봤냐 축입성 오랑이 욕봤다 라고 썼는데.
미쳤어요, 진짜.
설레.
저가 당연히 아닐 거라고 생각하고 안 봤습니다.
또 두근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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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발이 조금씩 내게로 천천히
그래도 확실히 집에 오니까 좋긴 하지 이러는데, 아니 나 집 밖을 나다니고 싶어. 백국에 감사합니다. 백국에 감사합니다.
암소인데 팡이 너무 귀엽다.
너가 더 귀여워요. 너가 더 귀여워요.
한 걸음 걸음 가까워지잖아.
<clears throat>
숨길 수 없어진.